이천이십 년이 저물고 이제 곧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됩니다. 성령께서 이끄신 우리 대덕한빛교회의 일 년을 돌아봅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주님이 세우신 교회는 한몸 공동체임을 확인하며 온 성도들이 머리 대신 예수님의 지체가 되어 한몸 공동체를 세워나가고자 힘썼습니다. 김은선 목사님은 신년 새벽기도회 때부터 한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저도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주실지 저도 참 궁금하고 또 기대하는 마음이 제가
또한 신년 말씀잔치 때는 장로회 신학대학교 선교신학대학원장을 역임하시고 미국 허드슨 테일러 신학대학교 총장이신 이광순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몸, 다른 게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될 수가 없다. 그러나 이 동네 개교당 많잖아요.
또한 매주일 설교를 통해 한몸 공동체된 교회의 정체성과 사명, 그리고 그 몸에 각 지체된 성도들의 역할에 대해 성경을 통해 확인하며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온전한 한 몸을 이루길 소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중국 우한에서 발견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격하게 전 세계적인 대유행으로 확산되면서 우리나라도 이월 말부터 오늘 이 순간까지도 대부분의 사회 전반적인 시스템이 멈춰서는 힘든 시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른바 우한 폐렴이 우리 국경을 넘었습니다. 감염병 위기경보 수준을 쉰다섯 살 남성
너무나도 생소했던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신조어 속에서 전국 어느 곳이든 마스크 착용과 체온 측정, 그리고 손소독제 사용이 필수가 되며 언택트라는 새로운 시대적 문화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전국 약국앞에는 마스크를 사기 위한 약국
오늘도 앞으로.
그 속에서 우리 교회 역시도 그동안 전통적으로 교회가 해왔던 대부분의 사역이 멈추어서는 혼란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교회 학교를 통한 다음 세대 교육의 어려움, 소그룹을 통한 친교와 나눔의 어려움, 새가족 등록과 훈련학교를 통한 양육과 성장의 어려움, 시설 폐쇄로 인한 지역사회의 소통의 장으로서의 어려움, 선교대의 취소로 인해 교회와 선교 현장과의 소통의 어려움, 전교인 체육대회의 취소를 통한 성도 서로 간의 소통과 하나됨의 어려움, 찬양의 위축으로 인해 다양한 찬양과 함께 드려졌던 예배의 어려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멈출 수 없었던 하나님을 향한 예배, 기도, 감사, 나눔. 이 같은 절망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부르짖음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온라인을 통해 한몸 공동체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향한 신실하심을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온라인 교회 학교와 온라인 여름 수련회, 온라인 목자 교육과 목자 나눔 영상 제작을 통해 온라인 집교회 모임을 재개, 온라인 훈련학교,
첫 번째 수강생이 세워달라는
전교인 릴레이 금식 기도회, 철저한 교회 출입 관리와 방역 작업을 통한 교회 시설 재개방, 안수 집사의 주관의 교회 대청소, 유성구청 기부금 기탁, 북한 선교위원회의 지역 주민과 갈렙부 성도들을 향한 쌀 나눔, 선교사 생계지원금과 파송 선교사의 릴레이 영상편지 상영, 온라인 행정 시스템의 구축, 개인용 성찬 키트를 활용한 성찬식 진행, 온라인 교사 세미나. 비록 온라인이었지만 이십일 일 동안 매일 밤 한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했던 다니엘 기도회, 소망집교회 어르신들 방문과 선물 전달, 열다섯 차례 모여 평균 두 시간 이상을 회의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모았던 당회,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목회자 웨비나, 코로나 팬데믹의 어려움에 더해진 폭우와 태풍의 피해 속에서 생계마저 위협당했던 개척교회들을 찾아가 수해 복구와 리모델링 사업을 지원. 돌아보면 하나하나 열거하기 어려울 정도로 코로나십구라는 큰 어려움 속에서도 참 많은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통해 우리 교회를 온전한 한몸 공동체로 빚어가고 계셨음을 고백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는 올해도 언제나처럼 주님과 함께 걸어왔고 또한 걸어갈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만남, 이천십칠 년 개혁, 이천십팔 년 감사, 이천십구 년 제자, 이천이십 년 한몸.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무너진 듯한 우리의 일상과 교회를 생각하며 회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무엇보다 기도가 되었으면 합니다. 섭리에 대한 믿음 회복, 부여된 사명의 회복, 성육신적 사랑 회복, 구원의 즐거움 회복, 하늘나라의 소망 회복, 영적 분별력 회복. 이전처럼 모두가 함께 모여 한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뜨겁게 기도하기는 어렵겠지만 이제는 각 가정에서 매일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천이십일 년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회복시키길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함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 몸 공동체의 한 지체된 성도 한 분 한 분의 기도의 눈물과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찬송과 믿음의 인내가 한데 어우러져 삶과 사역의 모든 영역이 회복되는 이천이십일 년 대덕 한빛교회를 기대합니다. 그리스도 완전 충만, 일체은혜 감사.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이끌어주실 성령님의 인도를 소망합니다. 아멘.